둔산동 동아샘입니다. 공부법 질문하는데 그냥 간단하게 물가지수가 뭔지 알아요?
잘
물가를 지수로 해가지고 물가가 100이라면 이걸 물가를 하려면 여러 가지 물건들을 해야 될 거잖아요.
네.
요거를 더해가지고 이 가격이 변했나 안 변했나 이런 걸 봐야 될 거 아니에요.
네.
물가에 영향 주는 물건. 그 중에 이 볼펜이 들어가는 거예요. 필기구에서. 모나미 몇이에요?
13, 153.
요거 153이래. 요거 한자로 쓰는 게 독재생, 독학재수생의 이제 최저학습 기준입니다. 왜 최저학습 기준 만들었는지 알겠죠?
네.
안 떨어지죠? 해보니까.
네.
인터넷 찾아보니까 153 더해서 가보래. 그건 아닌 것 같죠? 베드로가 예수님이 저쪽 가서 물고기 잡아라 그랬더니 그물에 153마리 물고기가 있었대. 근데 안 찢어졌대. 그러니까 그득한 성과, 볼 수 있는 성과라고. 성경에 우연히 숫자가 있었나 보지.
음,
또 가격이 15원이었대.
음,
근데 이게 모나미 상품으로 세 번째였대.
음,
또 어떤 사람이 1963년 5월 1일에 탄생했다. 그러면 153이잖아. 찾아보니까 67년 뭐 설립 이렇게 되는데 이거 확인할 수가 없네. 요거는 그럴듯하죠.
네.
153, 그죠? 15에 3. 근데 이렇게 꼭 했을까? 요것도 뭐 근데 이제 차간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, 그죠? 어쨌든 검은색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. 뭐 인터넷에서 다 찾아본 것 뿐인데 검은색, 파란색, 빨간색인데 빨간색은 뭐라고요? 시뻘건 거니까 시험 관련된 것만 치시는 거야.
네.
파란색은 뭐예요? 파고드는 거니까 읽고 질문하고 생각하고. 이해돼요?
네.
수업 받을 거 쓰고 파고드는 거. 검은색은 뭐라고요? 검정 기준으로 뭐라고요? 이거는 기준, 중요한 내용, 써야 되는 내용.
음, 네.
됐어요? 이게 검법할 세 개를 쓰는데 파란색 제일 많이 쓰죠?
네.
왜요? 파란색 공부법. 이게 인터넷 옛날에 떴어요. 한 2년 전에.
음,
그 다음에 뭐 7회독 공부법 요새 뜨고 있고. 그 파란색으로 7번 치면 되겠네.
네.
그래서 이걸 하는 거예요. 이제 10회독 하는데 7회독? 10회독 못 참으니까 사람들이 7회독으로 내려갔네. 20회독 못 참으니까 10회독으로 내려가고 10회독 못 참으니까 7회독으로 내려갔네. 왜? 회독수를 높이면 공부는 더 잘하기 마련이니까. 7회독 한 사람은 10회독, 20회독을 해요. 또. 어쨌든 이게 153. 어린 왕자 별 번호가 몇이에요? B 별 의미 없는 거죠. 612.
음.
이런 것처럼 <laughs> 숫자에 집착하는 사람이 있는데. <laughs> 예?
네.
어쨌든 153. 그러니까 하나 쓰레기. 이게 길이가 153mm가 조금 더 되더라고요.
음.
요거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잰 거에다가 요 길이까지 합치니까 이건 153이 안 되고 요 길이 하니까 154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길이도 아닌 것 같고 요거 심지까지 나오면 딱 될라나? 153이 요거랑 요 길이 다 합치면 153 그 정도 되더라고. 어쨌든 혼자서 생각해 본 건데 건파팔 사용법은 웬만하면 지키는 게 좋다고요. 검은색은 중요한 거, 파란색은 뭐라고요? 파고들고 질문하고 설명 듣고 수업하고 이런 거. 빨간색은 시험 나오는 겁니다. 3단이에요. 그러니까 뭐라고요? 핵심 잡고 파고들고 시험 나올 걸 외워야 되는 거예요. 건파팔.
네.
동아샘입니다.